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귀소 본능 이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귀소 본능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고 또 생소한 장소로 옮겨줘도 산란을 위해서 원래 자기가 태어났던 그곳으로 돌아오는 능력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연어는, 연어 같은 것은 이 해양에서 생활하다가 산란을 위해서 자기가 태어난 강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우리에게도 마치 이와 같은 회귀 본능이 있어서 어떤 일이나 또 사건 앞에 놓일지라도 우리가 주께로 돌이킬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이런 회귀 능력이라고 하는 것 어떻게 얻겠는가? 예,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하나님을 나의 소유로 찾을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소유로 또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이 나의, 나의 소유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상태로 그냥 놔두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기 물건이면 땅에 떨어졌으면 다 주워, 주워 올립니다. 그런데 내가 쓰던 물건이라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가까이 있지 아니하면 잃어버린 겁니다. 다시 찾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가까이 계시다라고 하는 확증이 없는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우리 하나님을 찾아야 마땅한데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귀소 본능입니다. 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본 육십삼 편은 압살롬에게 쫓겨가면서 유대 광야에서 지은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자기 자신의 현재 영적 상태를 광야 마른 땅에서 물이 없어 가란 육적인 상태로 나타낸 겁니다. 하나님의 큰 영광을 목도했던 그였지만 지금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멀리 멀기만 느껴지는 그런 광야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전 사울에게 쫓겨다, 쫓겨다닐 때 하나님을 찾았던 그 광야에서 다시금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다시 추구하고 있는데 그 첫 출발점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기억해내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자신의 하나님으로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자신의 소유로 삼고 나아갔을 때 모든 원수와 대적이 다 물러갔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살피면서 다시금 나의 하나님으로 또 그의 말씀을 나의 소유로 삼고 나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던 그 왕궁에서 눈에 보이는 것을 자신의 소유로 삼았을 때 하나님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맨발의 도망자가 되고 만 것인데 그 시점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돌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상태로 그냥 있지 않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현재 우리 영적인 상태를 살필 때 하나님이 보이는가? 물론 눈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이는가? 또 그가 그의 말씀이 들리는가? 하나님이 내게서 가까이 계시는가? 그것이 확인되지 않으면 잃어버린 겁니다. 나의 하나님을 다시금 찾고 내 물건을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그냥 놔둔다는 것은 이것은 악한 겁니다. 하나님을 다시금 찾는 자가 되어야 될 텐데 어떻게 찾을 것인가? 하나님을 찾되 간절히 찾는 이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이 간절히 찾는다는 것은 게으르지 않고 혹은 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 뜻을 갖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이 아침에 이 시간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것이 될 터인데 이유가 어찌 되었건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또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로 향한 귀소 본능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 할 때는 우리 육체와 또 영혼이 동시에 하나님을 갈망해야 됩니다. 이 서로 분리되어서 안 되는데 일 절 말씀 다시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육체가 주를 앙모한다는 표현은 여기가 처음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말한 것은 같은 겁니다. 영혼과 육체라고 하는 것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영육 합일체인 사람이므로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고 내 육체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달려간다는 겁니다. 언제나 동시에 같이 가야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육체가 죄를 향하였을 때 그때 분열이 일어났고 그때 쫓김을 당하였고 그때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한 겁니다. 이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가는 것. 나의 영적인 상태를 살필 때 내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추구하고 육신적으로는 세상과 죄를 추구하게 된다면 우리가 바르지 못한 겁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앙모 찾는 것만큼이나 우리 육체 또한 주를 앙모하여 영혼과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기 위한 그 자리에 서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느낄 때까지 간절함으로 찾아 나의 소유로 삼고 나가는 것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을 찾을 때에는 하나님이 보이는 장소에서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서는 물건을 아무리 찾아, 찾으려 해도 보이지 않지만 빛 가운데 있으면 쉽게 구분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찾으려고 하는 그러한 내적인 열망, 그러한 육체의 악모함이 있으면 우리가 어디에 설 것인가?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예전 성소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 다시 만나길 원하고 있고 그 하나님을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이 과거적 표현인 걸 보면 현재 유대 광야에서 광야에서 성소가 없기 때문에 그가 예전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인도하셨을 때 그 성에서 하나님을 앙모하고 성전을 사모하였던 그, 심, 그 상태를 다시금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 성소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성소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내적 갈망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자 할 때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찾아야 됩니다. 다윗이 이 예루살렘 성에 있을 때 그때 왕궁의 옥상에 서서 다림지 창문을 넘, 넘겨다 봤을 때는 그때 하나님 못 치고 만 겁니다. 그가 성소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요, 성군이요, 붓을 든 문필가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으나, 그러나 그가 성소에 서지 못하고 다른 곳에 섰을 때, 죄의 현장에 섰을 때는 쫓겨나고 마는 그런 위치에 빠진 겁니다. 잠깐이었지만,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그의 마음과 육체가 사로잡혀 끌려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망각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 잠시의 그런 찰나의 그런 순간, 방심, 이런 것들이 우리 육체와 영혼을 다 사로잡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이 원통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 다윗도 분명 그때의 그 원통한 마음으로 자신의 어리석음을 한탄하고 내가 서 있어야 될 곳이 어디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의 성소가 자기가 서야 될 자리인 줄 알고 다시금 자기 자신의 마음을 세팅한 겁니다. 이러한 영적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나 어떤 사건에서나 어떤 시려, 시험을 당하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 회개 본능이 있는 그런 성도들이 갖출 만한 능력인 줄 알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찾되 간절함으로 또한 성소에 서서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 나의 가까이 계시고 보이고 들릴 때까지 하나님 가까이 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